안녕하세요. 원더굿라이프 송시장입니다. 25년은 그야말로 수입차의 한 해였습니다. 수입차 점유율이 20.2%에 달해 국내에서 판매된 신차 5대 중 1대는 수입차일 정도로 판매가 늘었습니다. 전체 대수로 보면 연간 약 30만 대 육박하는 규모입니다. 거기에 또 하나의 특징은 1억 5천만 원이 넘는 고가 차량의 판매 또한 크게 늘었다는 점입니다. 오늘은 수입차의 진면목을 느낄 수 있는 1억 원대 수입차를 모아봤습니다. 아반떼 한 대 가격인 2, 3천만 원 이상 할인되는 모델도 있을 정도로 프로모션 조건도 상당히 파격적입니다. 그 전에 현재 가장 많은 화제를 불러일으키는 모델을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인공은 26년 첫 신차인 KGM 무쏘입니다. 무쏘의 가장 큰 특징은 타스만과 비교시 선택권이 다양하다는 점입니다. 먼저 디자인이 두 가지입니다. 각진 다각형 범퍼 가니쉬가 적용되고 최저 지상고를 올린 무쏘와 도심형 스타일로 범퍼 가니쉬를 다듬고 최저 지상고를 낮춘 무쏘 그랜드 스타일 두 가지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두 모델은 디자인만 다른 것이 아닙니다. 바로 범퍼의 형상과 최저 지상고가 20mm 차이가 있어 무쏘가 그랜드 스타일 대비 진입각이 8.4도, 탈출각이 1.1도 크기 때문에 오프로드 주행에 유리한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에 두 가지 길이의 데크 선택 또한 가능합니다. 스탠다드는 길이 1300mm로 용량은 1011리터이며 최대 적재량은 400kg입니다. 롱데크의 경우는 길이 1610mm, 용량 1262리터, 최대 적재량은 기본 500kg, 파워리프 패키지 선택 시 700kg입니다. 엔진 또한 기존과 달리 가솔린 라인업이 추가되어 타스만과 달리 가솔린과 디젤 중 선택이 가능합니다. 2.0 가솔린 터보 엔진에 아이신 8단 자동 변속기가 조합되어 최고 출력 217마력, 최대 토크 38.7kgfm를 발휘합니다. 가솔린의 경우 전자식 변속 레버가 적용된 점도 특징이고요. 색상은 총 7가지로 Smoke Taupe와 울트라마린 컬러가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지금부터는 25년 수입차 시장을 이끈 1억 원대 수입차를 소개드리겠습니다. 바로 보시죠. 1억 원대 수입차 첫 번째는 벤츠 AMG SL입니다. AMG SL 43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1억 5,860만원이지만 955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1억 4,905만원입니다. SL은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진 차량은 아니지만 벌써 7세대 모델입니다. 21년 말 최초 공개되었고 국내엔 23년 4월 출시되었습니다. 강력한 성능에 더해 open airing을 즐길 수 있는 모델로 최고 출력 421마력, 최대 토크 51kgfm를 발휘해 제로백은 4.7초입니다. 1억 원대 수입차 두 번째는 EQS SUV입니다. 25년식 EQS SUV 580 4MATIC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1억 9천만 원이지만 2,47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1억 6,530만원입니다. EQS SUV는 세단 모델인 EQS와 같이 전기차 전용 플랫폼 EVA를 기반으로 개발되었습니다. 1억 원대 수입차 세 번째는 벤츠 GLS입니다. GLS 580 4MATIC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1억 8,660만원이지만 2,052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1억 6,608만원입니다. GLS는 전장 5,210mm, 전폭은 2m가 넘는 거대한 차체를 가진 플래그십 SUV입니다. 플래그십 모델답게 마이바흐 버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1억 원대 수입차 네 번째는 BMW X7입니다. xDrive 40i M 스포츠 패키지 7인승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1억 5,480만원이지만 1,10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1억 4,380만원입니다.
X7의 경우 X5의 플랫폼을 기반으로 개발되었습니다. 페이스리프트 모델로 분리형 헤드램프가 적용된 것이 특징입니다. 1억 원대 수입차 다섯 번째는 BMW iX입니다. iX xDrive 60M 스포츠 프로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1억 5,380만원이지만 1,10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1억 4,280만원입니다. iX의 경우는 X5 크기의 SUV 전기차 플래그십 모델입니다. 60M 모델은 듀얼 모터를 기본으로 최고 출력 544마력, 최대 토크 78kgm를 발휘해 제로백은 4.6초이며 1회 완충 시 주행 가능 거리는 446km로 부분 변경을 통해 거리를 늘렸습니다. 1억 원대 수입차 여섯 번째는 벤츠 E53 AMG 모델입니다. AMG E53 하이브리드 4MATIC 플러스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1억 4,160만원이지만 1,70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1억 2,460만원입니다. AMG E53은 국내 기준 25년 2월에 출시된 모델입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적용했고 E클래스 중 가장 강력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직렬 6기통 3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과 9단 자동 변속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조합되어 합산 출력 585마력, 최대 토크 76.5kgfm를 발휘합니다. 예전 AMG 63급 성능으로 제로백은 3.8초가 소요되며 전기 모드로 66km까지 주행이 가능합니다. AMG Ride Control 서스펜션과 후륜 조향 시스템 또한 적용됩니다. 1억 원대 수입차 일곱 번째는 BMW X6입니다. X6 xDrive 40i M 스포츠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1억 3,260만원이지만 1,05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1억 2,210만원입니다. 제대로 된 쿠페형 SUV의 원조인 X6는 디자인이 가장 멋진 것은 물론 강력한 성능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40i 모델은 BMW가 자랑하는 직렬 6기통 3.0 가솔린 터보 엔진을 장착해 최고 출력 381마력, 최대 토크 53kgfm를 발휘해 제로백은 5.4초입니다. 고성능 모델인 X6M M 컴페티션 또한 할인율이 높습니다. 4.4리터 V8기통 엔진과 8단 자동 변속기 조합으로 최고 출력은 무려 625마력, 최대 토크는 76.5kgfm를 발휘해 2.4톤이 넘는 크고 무거운 차체이지만 제로백은 3.9초로 상당히 빠른 기록을 보여줍니다. X6M M 컴페티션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1억 9,580만원이지만 1,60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1억 7,980만원입니다. 1억 원대 수입차 여덟 번째는 벤츠 GLE입니다. GLE 450 4MATIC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1억 2,760만원이지만 1,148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1억 1,612만원입니다. 직렬 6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을 적용해 최고 출력은 381마력을 발휘하고 2톤이 넘는 무게임에도 제로백은 5.6초입니다. 1억 원대 수입차 아홉 번째는 BMW X5입니다. xDrive 502 X라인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1억 2,940만원이지만 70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1억 2,240만원입니다. 502 모델은 유럽 시장에서 꾸준한 인기를 보이고 있고 국내에서도 인기가 올라가고 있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리터당 13.2km의 높은 연비를 자랑하고 제로백 또한 4.8초로 상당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기 모드 공식 주행거리는 77km입니다. 1억 원대 수입차 10번째는 링컨 내비게이터입니다.
내비게이터 블랙라벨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1억 5,040만원이지만 2,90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1억 2,140만원입니다. 현재 모델은 4세대 모델입니다. 전장은 5335mm로 5.3m가 넘고 전폭 또한 2075mm, 2m가 넘는 매우 넓은 차체를 자랑합니다. V6기통 3.5L twin 터보 차저 엔진과 10단 자동 변속기 조합으로 최고 출력 446마력, 최대 토크는 71kgfm를 발휘합니다. 1억 원대 수입차 11번째는 아우디 Q8입니다. 55 TFSI 콰트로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1억 2,362만원이지만 아우디 금융 이용 시 1,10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1억 1,262만원입니다. 1억 원대 수입차 12번째는 아우디 Q7입니다. Q7 50 TDI 콰트로 프리미엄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1억 1,912만원이지만 아우디 금융 이용 시 1,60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1억 312만원입니다. 1억 원대 수입차 13번째 모델은 포드 익스페디션입니다. 익스페디션 플래티넘 7인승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1억 1,110만원이지만 1,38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9,730만원입니다. 높은 할인율로 인해 익스페디션은 실구입가가 9,700만원대까지 내려갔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1억 원대 수입차 어떠셨나요? 컨버터블과 7인승 SUV 등 다양한 차종과 각 브랜드의 진가를 느낄 수 있는 고성능 모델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26년에도 면밀한 조사를 통해 수입차 정보를 빠르고 정확하게 소개드리겠습니다. 또한 수입차 할인율과 재고 상황은 수시로 변경되기 때문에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시다면 1577-8319 위 번호로 문의 주시면 문의 당시 재고와 최고 할인율을 안내드리겠습니다. 현대차의 대표 모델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의 즉시 출고 차량이 있어 안내드립니다. 현재 공식 납기는 3개월이지만 선발주 물량 선택 시 일주일 내로 출고가 가능합니다. Q5나 X3의 대안으로 더 저렴한 가격으로 넓은 3열과 연비까지 갖춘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기본형에도 수입차 대비 옵션이 풍부하기 때문에 팰리세이드 장기 렌트를 추천드립니다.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장기 렌트 문의도 1577-8319 위 번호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장기 렌트 즉시 출고 차량이 준비되어 있고 상황에 맞춰 최적의 견적 상담이 가능합니다. 국산차 장기 렌트 문의도 1577-8319 위 번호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원더굿라이프 송시장이었습니다.